안녕하세요, 햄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햄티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자, 이거 보시면 딱 알겠실 거예요.
아, 바로바로 금지어 게임입니다.
아, 요즘 그건 유행이 아니지만
오! 요즘 저희에게 유행이 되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쵸?
맞죠.
네, 저희 얼마나 유행이 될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행이 되긴 안 되죠.
유행 되겠죠, 뭐. <laughs> 유행, 유행 단어들을 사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겠죠? 음, 되겠.
그러면 바로 유행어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할까요?
네.
제 Let's go!
행동 한 개, 행동 한 개, 행동 한 개, 행동 한 개랑 네, 맞추요. 돼요. 뭐 행동 그런 거 네, 행동 너무 잘 이렇게 행동 한 개 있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저는 저희 위에 있는 그 글씨가 바로 저희의 글씨입니다.
저희
위에 한번 봐주시고요. 보세요. 네, 저희 위에 그 글씨가 적혀있죠. 이번은 진짜 못 이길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Let's go. 오늘의 주제. 아, 첫 번째 주제 뭐 할까? 음식 관련. 뭐가, 어, 어떤, 네?
지금 했습니다. 지금 했어요.
아, 그러면, 네, 꺾어주세요.
아, 컵 가져와야죠, 네.
음.
아, 이 삼각지 때문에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어! 당신도 했습니다.
삼각지.
아니요.
삼각지 아닙니까?
당신도 했었는데, 어디 갔지? 오케이, 빨리 뿌리세요, 더.
어, 이거. 아, 저 머리 감겨드리겠습니다. 아니, 조금만 뿌려드릴게요, 조금만. 됐어요.
뭐? 자, 저도 머리 좀만 감겨드릴게요. 자, 됐습니다. 자, 갑니다. 시작! 아, 과연 됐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좀만 뿌릴게요. 좀만, 진짜 조금만 뿌릴게요. 뒤에가 안 묻었으니까 뒤에도 좀 하고. 과연 햄스님 얼마나 됐습니다.
어.
아닙니다. 제가 저가 뒤에만 좀 뿌려드릴게요. 이건 거의 샤워요. 시원하지 않아요? 그래도 이거 벌칙이 아닌데.
어. 벌칙이 아닌데.
아, 그러니까. 아, 대박이다. 음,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참 방송이고 있어. 자, 했습니다. 맞추시면 이게 그거는 안 됩니다. 오, 시원하겠죠?
아, 지금 너무 추운데요?
아, 그렇나요?
네.
오, 됐습니다.
어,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진짜 사기죠. 아, 아닙니다. 아, 대박인데. 하, 과연 왜 금지가 나온 거 맞죠? 고맙습니다. 딱 봐도 오늘은 내가 이길 것 같다.
아, 잠깐만.
하.
옷 만지기 아닌가?
어?
아, 왜?
<laughs>
옷 만지기만 했잖아요. 나 옷 안 만졌어요.
그게 아니고 그 오만 아니 그 알려주면 안 되죠. 맞추면 제가 할 겁니다. 안 할 겁니다 이제. 진짜 정확하게 했습니다, 혜티님. 아, 혜티님 봐주고. 어, 했습니다.
아, 아니, 맞네.
자, 맞추면 이제 그건 안.
벌칙이 아니다.
빨리 맞추세요. 음.
됐, 에,
어? 어, 했어요. 오케이, 혜티님부터 보세요. 좀 살살 뿌려주시면 좋겠다.
네. 아니, 왜, 뭐예요? 이, 이, 뒤, 뒤로 해야지. 저, 뒤, 뒤로 해야지.
아, 네. 안 돼!
에, 뒤로 하는 게 뭐 사정이 있어요? 이렇게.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다. 이거, 오케이, 드세요. 닦으세요. 살살 할게요, 진짜 살살. 미!
어려 왜 깎아? 벌칙 아니에요?
어어어, 어, 진짜 정확하게 한 개 더 있다. 예. 눈, 눈 좀 씻으세요. 눈 좀 씻어. 눈 아파, 눈 아파.
아, 이거예요?
아, 안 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거 시원한 거 아닌가, 헨티님?
어, 됐습니다.
물 먹었어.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음, 음. 어, 했다! 이번에 안 맞는다.
벌칙이 아니죠, 이거? 어, 했습니다, 했습니다.
어.
어, 또 있어요.
어, 괜찮아.
했네? 또 했네요.
또 뭐? 어, 했다, 했다, 했다! 아, 제가 이거 모르고 있었거든요. 어, 했다!
눈 좀 가려, 눈 좀 가려.
음, 왜? 네?
그게 아닌데요.
아니, 있잖아요.
이라고.
그거예요. 저 말하면 그래요?
어, 그거 아닙니다. 이건 내가 있는 거야.
쓰죠.
싫어요. 어, 또 했네. 에, 뭐지?
어? 또 했네요.
하나, 하나, 하나.
아유, 또 했네요. 어, 이제 안 했어요.
어? 알겠다. 무릎 꿇는다. 아니에요? 어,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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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와, 기분 물들었어.
음, 멘붕 됐어, 멘붕. 멘붕 됐다, 멘붕. 했다! <laughs> 살살 할게요, 살살.
아, 살, 살. 아, 아니 질문을 해야죠.
아, 질문이 안 돼, 이게. 자, 그러면, 어.
자, 음식.